그래서 압박과 대화의 병행, 이게 목표다. 근데 과거에는 사실 저도 북한 인권 오래 했지만 대화를 저쪽에서 안 할 거기 때문에 대화에 대한 기대도 안 했고 그냥 어쨌든 막 저기를 경제 제재들을 더 강화하고 고립을 더 강화시켜서 북한 체제를 붕괴시킬까. 대화에 대해서는 seriousness가 전혀 없었는데 이제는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압박을 했으면 좋겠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제재 완화를 해주자는 이야기를 제가 하는 건 아닙니다. 제재 문제는 지금 국제사회에서 비핵화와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건 비핵화 진도 나가는 것에 따라서 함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권 문제하고 뭐 제재 완화 이거 연계시키자는 이야기는 절대로 아니고, 제 추측에는 북한이 비핵화 지금 트랙을 움직이고 있는데 빠르면 내년에 인권 트랙을 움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권 대화 트랙을. 그래서 인권 대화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accountability 문제가 있는데, 그 유엔에서 김정은 ICC 제소 이런 그 결의안을 채택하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왜 있다고 보냐면 김정은이 여태까지 보면 국제사회에 자꾸 얼굴을 내밀고 이런 형태여가지고 이 챙피를 주면 좀 더 잘하려고 한다. 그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보지만 실제로 ICC에 제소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김정은을 실제로 ICC의 법정에 세울 수 있다는 목표를 가지고 하는 것은 이거는 그 실현 불가능한 것이다. 지금 국제사회 체제에서는. 그러니까 그 이슈를 가지고 압박을 좀 강화하는 의미가 있지, 국제 법정에 세우는 건 지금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유엔 안보리에서 결의를 해야 되고, 근데 안보리가 <laughs> 그 결의를 동의해 줄 리가 없고, 중국이나 심지어 미국도 좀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면은 그럼 accountability를 묻지 말자는 이야기냐? 저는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묻는 주체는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 북한의 정권이 교체되어서 새로운 정권이 묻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은 그것은 북한 주민들이 어쨌든 accountability를 결정할 문제다. 이겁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기존의 인권 운동 하신 분들은 저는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어쨌든 대화를 목표로 한다는 것은 달라질 수 있고, 그래서 예를 들어 강철환 우리 대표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탈북자 운동도 예를 들어 이름이 알려진 탈북자들이 있습니다. 이름이 알려진 탈북자들은 북한 정권에게 대고 북한에 남아있는 내 가족 만나보자.
내 가족 생사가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왜냐하면 아시잖아요. 이름이 알려진 탈북자들이 북한에 만약에 가족들을 북한 정부를 통해서 만났다고 하면 그 가족들을 어떻게 탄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국제사회가 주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북한으로 하여금 압박과 대화를 병행하는 그 전략을 우리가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저도 이제 요즘 고민하는 게, 제가 요즘 이제 북한 노동당 간부나 북한 정부 인사를 과거에는 공식적으로 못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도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고민합니다. 김정은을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할까? 제가 시진핑을 처음 만났을 때, 중국 지도부를 만났을 때 경험은 한 가지를 딱 이야기를 해서 이 관철을 시켜서 성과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는 탈북자를 풀어달라 해서 한 명을 딱 석방을 시킨 건데, 김정은을 만나서 아마 저는 김정은을 만나면 어쨌든 대한민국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지금 억류되어 있는 6명의 대한민국 국민 석방을 아마 요구하는 게 가장 최우선순위라고 생각합니다. 1순위로. 근데 어쨌든 그거를 김정은 있는 자리에서 풀어달라라는 말을 하는 것의 파괴력은 김정은을 만나지 않고 여기서 토론회에서 집회에서 풀어달라고 수만 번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크다. 그래서 이제는 북한과 인권 대화를 성사시킴으로써 북한 인권 개선을 실질적으로 이루어내는 것에도 NGO, 국회, 정부가 같이 좀 지혜를 모을 때가 됐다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말씀드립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네, 말씀해 주시죠.
From the Philippines, thank you.
예.
To my understanding, this session is about, within the context of inter-Korean dialogue, there is a strategy and a plan, the outcome of which is to improve human rights in North Korea. So our guest here is a victim of that regime, Mr. Chol Wan Kang. He is espousing a regime change. That is my understanding. And now we are talking about a inter-Korean dialogue, meaning to say there is another way. What we are talking about here is not a regime change, but rather within the context of dialogue, inter-Korean dialogue, the aim of which is to improve human rights in North Korea. So the plan and the strategy, may we be able to understand that again? What truly is the plan and the strategy within the context of inter-Korean dialogue to be able to improve human rights in North Korea?
이거를 누가 대답을 해주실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예, 전 김태훈 변호사입니다. 예, 물론 이제 인권 대화가 이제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북한인권법 2016년 3월 2일에 11년 만에 통과된 우리 대한민국의 북한인권법 제7조에 의하면 그 인권 대화를 하도록 의무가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4월 27일, 5월 26일, 9월 19일 세 번 북한의 총책임자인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나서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많은 NGO들과 함께 저희가 그때마다 4월 27일, 5월 26일, 9월 19일 그때마다 대한민국 대통령께 법치주의 원칙에 따라서 북한 인권법을 준수하는 것은 대통령의 책무이기 때문에 인권 대화를 해야 된다. 어젠다에 토픽에 북한 인권을 의제로 넣어야 된다. 이렇게 저희가 줄기차게 요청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 대통령께서는 남북 평화 공존과 발전을 위해서는 인권 어젠다를 지금 꺼내는 것이 적절치 않다 해서 여태까지 지금 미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과연 옳은 자세이냐. 이렇게 북한 당국자와 더군다나 최고 책임자와 만날 기회를 갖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것을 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들이 저로서는 상당히 유감을 갖고 있고요. 또 이제 지난번 9월 19일 평양 선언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서울 답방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김정은 위원장의 연내 2018년 12월 안에 좀 서울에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주 고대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NGO들이 자, 그러면 지나간 건 그렇다 치더라도 이번만이라도 네 번째 정상회담인데 서울에 오면은 북한 인권을 좀 어젠다로 넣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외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그런 회담이라면은 차라리 이건 하나마나 안 하는 게 낫다 해서 저희들이 이제 우리 NGO들이 매주 청와대 앞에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는 이미 세 번씩이나 안 한 상황에서 네 번째도 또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으니까 저희로서는 그런 절망감을 가질 수밖에 없고, 다만 이제 저는 이제 변호사로서 내년 세계 변호사 대회가 IBA, International Bar Association Annual Conference가 next year, September from 20th to 27th, 9월 20일부터 27일까지 열립니다. 그때라도 세계 변호사들이 한 5천여 명이 한국 서울에 모이는데 거기서라도 인권 대화를 좀 제안을 하려고 그런 계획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어떤 형식이든지 이런 IPCNKR이라든지 어떤 형식이든지 international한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북한 당국에게 인권 대화를 할 수 있는 걸 촉구합니다. 저희들은 뭐 계속 우리는 정말 간절하게 우리는 regime change를 원한 적이 없습니다. 아까 하 의원님 그러지만은 저희가 우리 이제 regime change 하자고 요구한 적도 없고요. 정말 인권 대화를 하고 싶은데 그쪽에서 인권 대화, 우리 스스로가 인권 대화를 그런 기회를 살지 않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인권 대화 필요하고 어떤 형식이든지 뭐 경제 무슨 뭐 아세안이든지 무슨 뭐 여러 가지 모든 계기에서 북한 인권 문제는 좀 어젠다로 꺼내서 얘기할 기회가 좀 있어야 되겠다. 우리 스스로가 그걸 이 얘기를 꺼내면 망치니까 뒤집어 엎으니까 책상을 아유 이거 안 되겠다. 이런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이겁니다. 이 얘기를 꺼내야지, 얘기를 꺼내지 않으니까 이게 전 문제다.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됐습니다.
May I respond to that, please?
예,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t is very enlightening, sir. Actually, the issue that I was trying to drive at is our president, President Duterte, he adheres to the principle of independent foreign policy.
So this matter of raising human rights raises a question of whether or not is that a foreign policy which intrudes into the independence of every nation? Because their universality of human rights is already accepted, but there are, as raised by the representative from EU, sometimes there is a veering away of the acceptance of universality of human rights. So if we raise this issue, there is a possibility that maybe we can admonish, a very slight word, admonish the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to table human rights in inter-Korean dialogue. That's just the possibility that I was looking at. Thank you, sir.
네.